안녕하세요. 중부투데이 김영석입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이 있죠. 참으로 세상이 빠른 바. 아, 중부투데이가 어느덧 올해가 열돌이 되는 해가 됐습니다. 그 창간 준비를 하면서요, 지난 일을 돌이켜다 보니까 아, 더불어민주당 양기대 국회의원으로부터 오 년 이상의 탄압을 받아왔더라고요. 그 탄압받아온 사연직을 보니까 광명시장 재임 시절에 있었던 어, 부하 여직원에 대한 성추행 의혹과 시의원 여성 시의원에게 추행한 의혹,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제가 의혹 보도를 했는데요. 그 성추행 의혹 보도를 하자 양기대 측에서는 저한테 언론 중재, 제소와 고소 고발을 잇따라 해왔었죠. 그래서 고소 고발 중에 고소 고발의 무혐의, 또 최근에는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 그 무죄 선고 받은 것과 아, 불기소 이유서에 대한 무혐의 처분 내용을 보면은요, 어, 양기대 측은 사과와 국회의원직을 사퇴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퇴는커녕 오히려 그 언론을 계속적으로 어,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은 뭐 또 본인이 뭐 출판 기념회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래서 저는 그 억울한 나머지 일 인 시위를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또 땅으로 국회의원이 보도자를 호도된 보도자를 배포함으로써 중부투데이 명예가 아주 그 추락이 돼 있는데요. 이거를 회복 차원에서도 저는 지속적으로 일 인 시위와 아, 또 과거에 기사를 삭제된, 왜 중부투데이 기사가 공교롭게 양기대 의혹 보도가 삭제됐나, 또 양기대 의원이 뭐가 아쉬워서 피도 섞이지 않은 동생에게 먹여 살리겠다고 했는가, 또 무슨 사연으로 모 인사와의 대화에서 무덤가장 가자고 비밀을 그런 지키자고 하는 그런 의도적으로 얘기했나, 이런 것들 하나하나 낯이 얘기하고요. 그리고 광명동굴에 있었던 어, 한때는 이제 아방궁으로 불려왔던 그런 문제, 이런 부분 하나하나를 다 검증해가지고요, 사실을 토대로 해서 어, 방영을 하도록 하고요. 우리 그동안에 독자분들께서 많은 격려와 응원을 해주셨는데, 이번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 광명시 기자협회 사무소에서 조차라마 어, 창간식을 갖고자 하오니 시간 되시면 참석하시어 격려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자리에서 다음 영상은 좀 더 구체적이고 재밌게 한번 꾸려서 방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많은 응원을 끝까지 해주시길 기대하면서 끝으로 구독, 좋아요를 누르면 이 또한 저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